정리해서 올려야 되는데 이거를 유튜브에 올려주고. 나는 그냥 마케팅으로 나가야 되겠어요. 응?
응?
마케팅으로 기획자로 나서야 되겠어. 저 내가 선생님 그림 가지고 불란서 갔다 오고, 어?
아니, 나영씨 그림을 들고 불란서를 가야지 왜 내 그림을 자꾸 들고 간다 그래.
팔아먹어야 돼.
나영씨, 신희 씨 너무 무서워.
응? 이걸 딱 해갖고 선생님 작품하는 걸 요즘에는 아트에 이런 걸 접목하지 않았잖아, 그지? 예를 들어.